안녕하세요. 오늘은 탯줄 도장에서 탯줄을 최대한 좀 노출시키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제작 방법입니다. 저희는 이제 꾸밈 재료를 기본적으로 제공해 드리다 보니까 요걸 많이 넣게 되면 탯줄이 좀 가려 보일 수도 있거든요. 탯줄이 좀 가리, 가려지길 원하시는 분들은 꾸밈 재료로 충분히 이렇게 탯줄을 가려서 제작하면 되고, 탯줄을 최대한 노출시키고 싶으신 분들은 사실 꾸밈 재료 없이 탯줄만 넣은 채 레진으로 고정시켜도 됩니다. 근데 탯줄만 넣을 때는 사실 조금 어, 밋밋해 보이죠? 그 탯줄만 너무 적나라하게 보이는 게, 그래서 조금 예쁘면서도 최대한 탯줄을 노출시키는 방법이, 우선은 탯줄이 홈에 들어가는 게끔 그렇게 잘 말아서 사이즈를 좀 맞춰 주시고요. 이전 영상에도 말씀드렸었지만 홈 높이보다 탯줄이나 꾸밈 재료가 한 이, 삼 밀리미터 정도는 더 아래쪽에 배치가 돼 있어야지 충분히 레진이 덮일 수 있어요. 이렇게 위치를 잡으면 될 것 같고요. 그러면은 탯줄을 많이 노출시키면서도 좀 예쁘게 제작할 수 하려면은 꾸밈 재료를 좀 적게 넣으시면 돼요. 그래서 바닥에 꾸밈 재료가 도장의 바닥면에 위치할 수 있도록, 특히 요 금색 파편 요걸로 꾸미면 예쁩니다. 이렇게 살짝 배경에 금색음 제작하면 탯줄도 더 돋보이고, 네, 이렇게 하면은 탯줄도 충분히 홈 안쪽으로 들어갔고 뒷배경에는 금색 파편 조각들이 살짝 비쳐 보이는 게 훨씬 고급스러워 보이죠. 파편들 배경들의 조그만 부분들 더 채워주셔도 되고요. 제공해드리는 유브이 레진을 평평한 바닥면에 놓고 주입해줍니다. 한 번 더 탯줄 위치 확인하고, 기포가 발생하는 거 확인하면서 기포 제거하는 거 잊지 말고요. 끝내서 최종적으로 확인을 해봐야 돼요. 기포 제거 작업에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데 기포 작업, 제거 작업까지 끝나면은 예, 이렇게 탯줄이 예쁘게 많이 노출되도록 꾸며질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경화를 해볼게요. 저희 레진은 유브이 엘이디 레진이라서 이십사 시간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고, 제가 제공해드리는 경화기로 약 오 분 정도 경화시키시면 됩니다.
네, 여러 차례 경화 작업을 거쳐서 오 분 이상 경화시키면 이렇게 예쁜 탯줄도장이 완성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